그리고 이 투쟁의 전선에 우리 노동자들이 보다 더 적극적이고 주체적으로 함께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위원장 본인이 오늘 이 시간부로 무기한 단식에 돌입함을 동지 여러분 앞에 선포합니다. 이제 저의 단식을 멈추는 것은 동지 여러분들이 현장을 투쟁 조직화로 조직해내고 그 가열찬 조직력으로 우리의 정당한 요구들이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이 박원순이가 됐던 누가 됐던 그 어떤 시장이라 하더라도 진정노동이 존중받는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책이 반드시 수립돼 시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각인시키고, 그리고 그러한 정책들이 실제 시행될 때 그때 저의 단식이 멈춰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누누이 강조했지만 하지만 우리의 투쟁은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. 우리 노동자가 아니면 저 새치 앞바닥으로 서울을 노동 존중받는 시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허울뿐인 약속을 깨부수고 진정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만이 노동이 존중받는 노동존중 특별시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와 다짐을 다시 한번 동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굳게 가져주셔야 합니다. 우리의 투쟁은 결코 패배할 수 없습니다. 우리의 투쟁이 패배하면 누구도 이 투쟁을 승리로 이끌어서 정당한 우리의 요구들이 시행되어 이 서울이 사람이 살 수 있는 따뜻한 서울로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동지 여러분, 포기할 수 없는, 패배할 수 없는 우리의 투쟁, 승리의 그날까지 힘차게 진군 또 진군합시다. 투쟁!